자, 18-26번 한다. 이거 1번은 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극선의 방정식이야. 자, 원이 하나 있어. 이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이야. 자, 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 원 밖에 한 점 x1, y1이 있어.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어. 그럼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지. 자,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 이렇게 하나, 또 접선을 그어. 이렇게 하나. 그러면 두 개의 접점이 생기잖아. 이 두 접점을 QR이라고 하자. QR이라고 하자. 이 QR, Q하고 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 직선의 방정식이 x1x 더하기 y1y는 r제곱이다. 이것을 증명하라 이거야. 이 식은 어디에서 많이 봤지? 이 원 위의 점, 이 x1, y1이 원 위의 점이라면 여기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에서 원 위의 점 x1, y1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이 접선의 방정식도 똑같은 식이 나오지. x1, x 플러스 y1, y는 r제곱 이렇잖아. 이 식 여기에서 봤었지? 요거 식이 똑같아. 근데 이때 x1, y1은 원 위의 점. 그러니까 얘는 접점이야, 접점. 접점을 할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얘는 원 밖에 x1, y1에서 원의 접선 두 개를 그었을 때 생기는 두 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 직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극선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극선의 방정식. 얘가 x1, x 더하기 y1, y는 r제곱 이렇게 얻어진다. 얘를 증명하래. 자, 내가 세 가지 방법으로 증명을 할 거야. 그 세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봐야 돼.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이 점을 A, B라고 잡을게. A, B. 이 Q를. 그 다음에 이 R을 C, D로 잡아볼게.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뭐야? 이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접점을 아니까 AX 더하기 BY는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접선의 방정식이야. 그 다음에 얘는 CX 더하기 DY는 R제곱이지. 응? 얘. 얘가. 자, 봐라. 얘가 누구를 지나냐면 x1, y1을 지나지. 그러니까 x자리에 x1 대입하고 y자리에 y1 대입해서 성립하겠지. 얘도 x1, y1을 지나지. 그럼 x자리에 x1 대입하고 y자리에 y1 대입해도 성립하겠지. 자, 이 두 식을 봐봐.
요 대입해놨으니까 x1, y1을 대입했으니까 이거 직선 아니다. 직선에다 x1, y1을 대입한 식이야. 그러면 이 식을 보고 우리가 뭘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이 두 가지 식을 보고, 자, 이런 방정식이 있다고 해봐. x1, x 더하기 y1, y는 r제곱이라는 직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얘도 뭐 직선이지 뭐. 왜? xy에 대한 1차식이니까. 얘가 누구를 지나겠냐? 이 식을 보면 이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나는지 알 수 있는데, 이 x자리에 a 대입했고 y자리에 b 대입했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은 a, b를 지나는 거야. 또 이 직선은 얘를 보고 알 수 있는 게 또 뭐냐? X자리에 뭐가 대입된 거야? C가 대입된 거지. Y에 D가 대입돼도 얘가 성립하잖아. 그지? X가 C, Y가 D여도 성립하지. 그러면 이 직선은 C, D를 지난다는 거야. 지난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잖아. 그지? 두 점을 지나는 A, B도 지나고 C, D도 지나는 직선은 이 직선 QR을 지나는 직선 하나뿐이야. 그러니까 Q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므로 Q와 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x1x 더하기 y1 y는 r제곱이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 이게 첫 번째 증명. 첫 번째 증명. 자, 두 번째 증명. 두 번째. 자, 원이 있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한 점 x1, y1이라는 점이 있고, 여기에서 접선을 딱 그렸어. 여기 또 접선을 딱 그렸어. 봐봐라. 우리 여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잖아. 얘가 Q고 얘가 지금 R이거든. 그렇지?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지? 같지? 왜 같지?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길이는 같잖아. 그러면 얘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요거인, 얘가 지금 P거든. 반지름이 PQ인 원의 방정식을 하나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 원은 이렇게 되겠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원이 되겠잖아. 이런 원이. 이런 원이. 그러니? 그러면 Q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지.
그러니까 한 원에서 다른 원을 빼버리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즉 Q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이 원에서 이 원을 빼서 정리한 식이 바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니까 이거 이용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쪽 원의 방정식만 만들어버리면 되는 건데 중심 알잖아. 반지름 곧 알 거야. 반지름. 자, 여기가 0,0이야. 여기는 직각이면서 R이야. R 맞지? 여기는 뭐냐면 0,0에서 x1, y1까지 거리니까 루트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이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요게 뭐가 되겠어? 루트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뺀 거잖아. 그러니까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이 중심과 반지름 아니까 x 마이너스 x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y1의 제곱은 얘의 제곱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공통현의 방정식은 얘에서 얘를 빼버리면 되는 거지. 빼버려. 자, x제곱 x제곱 없어지겠지. 여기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2x1x겠지. 마이너스 2x1x. 그 다음에 플러스 x1의 제곱 이것도 있고, 이제 y의 제곱에서 y의 제곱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2y1y 플러스 y1의 제곱은, 자, 얘에서 얘를 뺄 거야. 그러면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빼기 2r의 제곱이 되겠잖아. 그러면 x1의 제곱, x1의 제곱, y1의 제곱, y1의 제곱 다 없어져 버리지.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x1, x 더하기 y1, y는 r 제곱이 되잖아. 이거 나왔잖아. 이게 누구? Q, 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됐어? 자, 이번에는 이렇게 구할 거야. 자, 원이 있어. 세 번째 방법이야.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하고 거의 비슷해. 세 번째 방법도. 자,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러거든. 원 밖에 한 점 x1, y1이 있어. 자, 이렇게 그었고 이렇게 그었어. 이번에는 여기가 0,0이니까 여기가 직각이거든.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가 직각이야. 자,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하나 그려볼 거야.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은 이렇게 그려지지. 여기 지나겠지? 직각이니까 얘가 지름이면 이 점도 지나겠지? 이렇게.
이렇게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면 이 교점이 또 두 원의 교점이 여기가 Q고 여기가 R인 거지. 그렇지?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에서 이 원의 방정식을 빼버리면 공통현의 방정식 Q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구해져 버리겠잖아. 그러니까 자, x1, y1, 0, 0을 지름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심이 뭐겠어? 2분의 x1, 2분의 y1. 오케이? 그러니까 반지름은 요거겠지. 루트 4분의 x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y1의 제곱. 됐니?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이 뭐야? x 마이너스 2분의 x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분의 y1의 제곱은 얘 제곱 4분의 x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y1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 원의 방정식은 얘고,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걸 빼버리면 돼. 그러면 QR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구해지는 거지. 자, 빼버릴게. x제곱에서 여기 x제곱 빼면 없어지지. 여기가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x1 곱하기 x니까 마이너스 x1 x 이렇게 되고, 플러스 4분의 x1의 제곱 정리됐고, 이제 y 정리해보자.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y1 y 플러스 4분의 y1의 제곱은, 자, 이거에서 이거 빼면 4분의 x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y1의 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 돼서 4분의 x1의 제곱 없어지고 4분의 y1의 제곱 없어지고, 양면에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하면 x1 x 더하기 y1 y는 r의 제곱이 되는 거지. 얘가 뭐냐? 극선의 방정식이야. 극선의 방정식을 세 가지로 내가 증명을 해본 거야. 자, 2번 문제 풀어보자. 그러면 2번 문제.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5. 원 밖에 한 점 P에서 이 원의 근 접선의 두 접점이 QR이래. QR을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이, 여기 직선의 방정식이 여기가 3x 더하기 4y는 15래. 15. 여기에 좌표가 얼마인지 구하라, 이런 얘기야. 자, 봐봐. 우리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 얘가 A, B면, 우리 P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거든, 지금. 얘가 A, B면 어떻게 돼? AX 플러스 BY는 25 이렇게 되지? 그게 얘랑 같으면 되는 거야. AX 플러스 BY B는 25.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봐봐. 여기 15고 여기 25잖아. 얘를 5로 나눈 다음에 3을 곱해주면 되겠지. 5분의 3 곱하면 되는 거야. 5분의 3 A X 플러스 5분의 3 B B Y는 15. 이렇게. 그래서 5분의 3A가 얼마가 되면 돼? 얘가 3이 되면 되지. 그러니까 A는 5가 되면 되겠네. A는 5. 그 다음에 얘가 4가 되면 돼. 그러면 B는 얼마지? 3분의 20? B는 3분의 20. P점의 좌표는 5, 3분의 20. 이렇게. 됐니?